자, 위로 좀 표정을 달리해서 위로 두 대를 넣어주고요. 자, 중심에 또 한 대를 넣어주겠습니다. 자, 극락조화를 이렇게 세 대 넣는데요. 표정이 서로 다르게 이쪽으로 받고 저쪽으로 받고 이쪽으로. 그래서 같은 표정으로 나눠지면 긴장감이 없고 너무 단조롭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얼굴을 비껴가면서 이렇게 넣어주면 좋겠죠. 자, 그 다음에 또 하얀 순백색의 그 백장미요. 백장미 밑에다가 자, 이렇게 꽂겠습니다. 우리 순결한 믿음, 지조 있는 믿음, 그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하얀색으로, 또 새해 색깔은 하얀색이 될 수도 있죠. 예, 신년주일의 색깔은 하얀색이에요. 그래서 하얀 백장미를 밑에다가 좀 짧게 했습니다. 그래서 백장미를요, 밑으로다가 약간 길고 짧게, 안에는 좀 짧게 해서 하얀 백장미를 밑에다 이렇게 모아서 꽂아줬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연두색 심비디움이 너무 좋은 데가 있더라고요. 연두색이 예, 예뻐서 또 봄을 상징하고, 그래서 요거를 두 대를 여기에다 하나, 이렇게 도대를 다 꽂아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다 연두색 두 대, 그 다음 호엽난잎, 이게 호엽난이죠? 예, 난잎을 이렇게 해서 이런 거는 좀 직선적인 거는 이렇게 손톱으로 손으로 이렇게 훑으면 이게 곡선적인 형태가 되죠. 자, 이렇게 곡선적인 형태를 좀 이렇게 훑어서 만들어서, 자, 이쪽에다가 약간 주면서 자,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흘러 넘치게 해서 새해에는 새 소망 갖고 우리가 새 믿음 갖고 지조를 지켜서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강물처럼 흘러넘치는 그런 느낌이 들도록, 자, 이렇게 해서 이 흐름을 좀 넣어줬습니다. 예, 난잎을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폭포가 위에서 내려오듯이 하나님이 성령이 임할 때 우리 생명수가 넘쳐 흐르듯이 이렇게 저쪽에도 이렇게 꽂았습니다. 그 다음에 그 흰 소국을 조금 쓸 거예요. 그래서 흰 소국을 낮게 해서 맨 밑에다 조금만 이렇게 꽂아주겠습니다. 하얀색을 흰 소국을 짧게, 그 다음에 밑으로 조금 길게, 이쪽으로 조금 밑으로, 예, 다 섞지 않고 좀 꽂아줬습니다. 그리고 조금 몬스테라 잎이 좀 작은 잎을 밑에다가 이렇게 깔, 깔아주려고, 깔아주겠습니다. 자, 몬스테라 잎을 이렇게 안정감 있게 좀 짧게 전체에다가, 그 다음에 색깔이 초록색이잖아요. 자, 초록색은 항상 평화를 상징하죠. 그래서 맨 밑에다가 이렇게 깔아주고요. 또 오른쪽도 이렇게 짧게 해서 안정감 있고 색깔의 의미도 있고 또 작품에도 안정감 있게 이렇게 짧게 양쪽으로 넣어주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플로럴 폼에 그 이끼를 깔아서 이렇게 온 우주를 표현합니다. 밑에 이끼를 깔아서 예, 평화를 우리 그 뜻하는 그런 뜻으로 밑에 이렇게 이끼로 다, 다 덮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끼로다가 이 밑을 그 플로럴 폼을 다 막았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은요, 대나무를 먼저 준비하죠. 그래서 대나무는 그 이렇게 많이 쓸 때는요, 대나무 집 가서 여러분들이 잘라달래서 이렇게 마련해야 되고요. 또 시중에 있는 것을 구할 때는요, 그냥 마디 있는 거 긴 마디를 그대로 나란히 세우고 그룹으로 세워서 이런 표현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왼쪽에 한 그룹 나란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대, 오른쪽에 이렇게 하고 그 사이에 또 소나무가 또, 예, 선을 내면서 어, 연결해주는 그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고요. 또 그런 대나무는 옆에 또 이렇게 막 가지가 뻗어나서 너무 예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준비하는 자기 사정에 맞게 교회 사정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대나무를 이렇게 엮어서 이렇게 아래 위로 세 군데를 엮어야 서로 흐트러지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엮는 방법은 그 어느 기교가 필요 없고 그냥 묶고 나고 묶고 나가 이렇게 하기만 하면 돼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뒤에 울타리를 세웠는데요. 하나님의 울타리를 표현했습니다. 신년을 맞이해서 하나님 울타리 안에서 우리가 어, 새 믿음, 새 소망 갖고 승리하는 그런 하나가 되기 위해서 이 울타리를 표현했고요. 거기 울타리 먼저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 다 거의 작품이 예, 많이 커졌죠. 그 사이에다가 우리가 이제 오늘 또 소나무, 소나무는 또 그냥 이파리만 쓸 수도 있겠지만 소나무는 선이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선을 좀 중심에 하나, 밑에 하나, 저 뒤쪽으로 해서 바란스를 맞춰서 선을 좀 세우고요. 그 다음에 어, 봄을 알리는 그런 버들강아지를 그 새해를 맞이는 그 의미로 또 이렇게 중앙에 조금 선을 조금 넣어줬고요. 그 다음에 극락조화를 세 대를 준비해서 위로 두, 두 대, 밑으로 중앙에 한 대에서 그 표정의 변화를 줘서 위로 높이 꽂아왔고요. 그 다음에 심비디움, 심비디움 새로운 연두 색깔을 이렇게 두 대를 아주 고급스럽게 넣었어요. 그 다음에 백장미, 순결한 믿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백장미 밑에다가 모아서 길고 짧게 색깔을 넣어줬고, 흰속도 흰소국 조금 넣어주고, 몬스테라 옆에 약간 그 높낮이를 줘서 이렇게 넣고 밑에 이끼를 다 마무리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희망찬 새해를 맞이해서 믿음의 절개라는 그런 주제로 지조 있는 인내를 하는 그런 절개를 지키는 믿음을 이 대나무와 소나무 또 극락조와 이런 소재를 갖고 준비를 했습니다. 새해에 여러분들의 신앙의 절개 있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